올림포스 영어독해 기본 해보겠습니다. 지금 편지 글인 것 같죠? Dear은 뭐뭐에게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크리스티에게. 그 다음에 by는 뭐뭐쯤이라는 뜻이라서 지금쯤이라고 하면 되겠죠? 지금쯤에 너는 그 다음에 have heard, 그래서 have pp, 현재 완료가 왔습니다. 그러면 들어봤을 것이다, 들었을 것이다 가 되겠죠? 다음 no doubt. doubt가 의심이라는 뜻이라서 의심이 없이니까 틀림없이가 됩니다. 그래서 지금쯤이면 당신은 틀림없이 들었을 것이다 가 되는 거죠. 뭐에 대해서? about, 뭐뭐에 대해서. 이 사람의 surprise 파티에 대해서. 그리고 아마도 are wondering, 궁금해하는 중일 것이다. 궁금해하고 있을 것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너는 지금쯤이면 이 사람의 surprise 파티에 대해서 틀림없이 들었을 것이고 아마도 궁금해하고 있을 것이다 라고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간접 의문문이 나와서 의주동 순서가 나왔습니다. 왜 당신이 초대받지 못했는지가 됩니다. invite가 초대하다죠. 초대하다인데 이 사람의 입장에서 초대를 받는 거니까 수동으로 써줍니다. 그래서 be pp를 써줍니다. you이고 you라서 are 아니면 were이 돼야 되죠. 근데 과거 시제니까 were를 써주고 초대를 받은 게 아니라 못 받은 거니까 weren't invited가 되는 거죠. 그래서 왜 초대를 받지 않았는지, 초대되지 않았는지를 궁금해하고 있을 것이다. 이 사람이 분명히 그러고 있었다. Was, was로 이렇게 뒷말을 줄여줬습니다. 이 사람이 분명히 뭐뭐 하고 있었다 라고 되는 거죠. 뭘 하고 있었을까요? Wondering부터 이 invited까지가 생략됐다고 보면 됩니다. 그럼 이 사람도 분명히 당신이 왜 초대되지 않았는지 궁금해하고 있었다가 되는 거죠. 그래서 was 뒤에 wondering부터 끝까지가 생략되어 있다는 것. 그리고 as soon as, 뭐뭐 하자마자, 그녀가 도착하자마자 그녀가 나에게 물었습니다. 크리스티나는 어디 있나요? 라고 물었습니다. 그 손님 목록으로부터 당신의 없음이 이렇게 되어 있죠. absence는 부재, 없음이란 뜻이라서 손님 리스트에서 당신이 없는 것이가 되는 거죠. 당신이 없는 것이 완전히 내 잘못입니다. 그리고 나는 진정으로, 진심으로 죄송합니다. 뭐에 대해서? 나의 부주의함에 대해서 진심으로 죄송합니다. 나는 알고 있습니다.
또 간접 의문문이 나왔습니다. 의주동 왔고요. 얼마나 많이 이 사람이 너의 우정을 소중히 여기는지, 당신의 우정을 소중히 여기는지. 그리고 나는 분명히, 그 다음에 meant는 의도하다라는 mean의 과거가 되겠죠. 근데 no가 있습니다. 그러면 의도하지 않았습니다. 기분 상하게 할 의도는 없었습니다. Even now. 심지어 지금도 나는 still 여전히 이해할 수 없습니다. 또 간접 의문문 의주동 나왔고요. 어떻게 내가 너의 이름을, 당신의 이름을 못 보고 넘어갈 수 있었는지. 자, could have pp가 왔습니다. 그러면 뭐뭐 할 수 있었다가 되죠. could 동사 원형이면 뭐뭐 할 수 있다인데 have pp가 왔기 때문에 과거로 해석을 해줍니다. 그래서 뭐뭐 할 수 있었다. 그래서 내가 어떻게 너의 이름을 못 보고 넘어갈 수 있었는지 나도 여전히 이해가 안 된다. 그것은 경우이다 라고 되어 있고 이 문장이 살짝 복잡할 수 있는데 일단 I suppose라는 삽입절이 와서 얘는 따로 해석을 해줍니다. 나는 추측한다 정도가 되겠죠. 그리고 a case를 설명하는 of가 뒤에 동격으로 와 있습니다. 그래서 of missing, 그다음에 of seeing 이렇게 해서 얘를 꾸며주고 있습니다. 자, 그것은 분명한 것을 놓치는 경우, 즉 이제 한 번 더 보충 설명을 하고 있죠. 즉 보지 못하는 경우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뭘 보지 못하냐면 what은 지금 관계대명사로 뭐뭐 하는 것이 되겠죠. 관계대명사의 그 특징은 앞에 선행사가 없고 뒷문장이 불완전해야 되는데 지금 what is이기 때문에 주어가 없는 문장입니다. 그죠? is가 바로 나왔죠? 그래서 주어가 없기 때문에 불완전하다. 그래서 당신의 눈에 바로 앞에 있는 것이라고 하면 되겠죠? 당신의 눈 바로 앞에 있는 것을 보지 못하는 경우 이렇게 되는 거겠죠. 그래서 내가 추측하기에 그것은 분명한 것을 놓치는, 즉 당신의 눈 바로 앞에 있는 것을 보지 못하는 경우입니다. 라고 되는 거겠죠. 그리고 나를 용서해 줄 수 있나요? 이렇게 한 다음에 뭐 진심을 담아서 그냥 리사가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이 글의 주제는 자기가 실수한 부분을 용서해 달라고 하는 사과문이 되겠습니다.